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젊은 20, 30대 분들께 너 요즘 차 뭐 살래? 그러면은 타는 차 티볼리, 쌍용의 티볼리 차량 가지고 왔고요. 일단은 블랙 색상의 신차급입니다. 10,000km 정도 주행했고요. 무사고 무칠 무빵 차량입니다. 차 한번 보실게요. 보시는 차량 티볼리는요, 2017년식이고 그리고 주행거리 10,000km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VX 최고형 차량입니다. 그리고 완전 무빵, 무칠, 무색, 예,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는 티볼리 차량은 VX 모델이고요. 그 최고급 사양입니다. 그래서 이 사양 중에서 썬루프가 빠진 최고급형이고요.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내비, 하이패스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휠 보시면은 다이아 커팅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더 보실게요. 차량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라이트 부분 뭐 깨끗하고요. 앞쪽 다 깨끗합니다. 휠 까짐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쪽 외관 다 깨끗합니다. 칠 까지거나 이런 거 하나 부분 없고요. 신차 상태 그대로입니다. 신차 상태 그대로고요. 이쪽에 약간 스크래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라이트 테일 그대로고요. 예, 이쪽 보시면은 앞쪽 라인 깨끗하고요. 그대로입니다. 예. 신차 뾱뾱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차 상태 깨끗하고요. 뭐 타이어 상태 10,000km니까 뭐 새 차 그대로 보시면 돼요. 엔진룸 열었고요. 일단은 배터리부터 볼게요. 뭐 새 차 그대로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쪽 케이스 커버, 엔진룸, 엔진은 EXGI 160이라 써 있고요. 그리고 딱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차량 실내 볼게요. 일단 문짝부터 보면은 도어 트림 상태 깨끗하고요. 그리고 시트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뭐 새 차 10,000km 주행한 거라 예, 그냥 새 차라 보시면 되고요. 실내 설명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제가 이제 차에 타서 제일 느끼는 거는 일단 신차 냄새가 나고요. 신차다 보니까 신차 냄새가 납니다, 아직까지. 그리고 제가 스타트부터 눌러 볼게요. 차량 스타트, 엔진 스타트 누르면요, 계기판 움직이고요. 그리고 일단 첫 번째로 보는 거는 주유 기름이 많이 <laughs> 있는 게 보이고요. 주행거리는 10만 530km 실주행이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D컷 핸들 들어가 있고요. 순정 D컷 핸들고 차량 뭐 까짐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예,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하이패스 미러, 이실 미러 보이시고요. 내려오면은 8인치 내비게이션 보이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원형으로 돼서 이렇게 뭐 에어컨이나 이런 거 작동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아직 비닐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듀얼로 이쪽 이쪽 예, 작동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카본 형태의 이런 뭐 기아, 예, 오토 모델 차량 기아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깨끗합니다. 뭐 까짐이나 도어 트림 같은 것도 뭐 하나 까짐 없고요. 예, 이런 거 까짐 없고 가죽 시트 너무 깨끗합니다. 그리고 우측 보시면은 듀얼 에어백, 이쪽 에어백 보이시고요. 다시방 부분이 조금 이제 그전 차량보다는 되게 심플, 디자인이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문 여시면은 이쪽에 설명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좌측 문짝 보시면 도어 쪽 보시면은 뭐 아직 비닐도 안 뜯긴 상태라 예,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신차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차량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지금 보신 티볼리 차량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이 차량은 가솔린 차량입니다. 티볼리 모델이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무사고 무칠 예, 차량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10,000km. 차 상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젊은 20, 30대 분들, 40대 분들까지도 어느 정도, 그리고 색상이 검정색이다 보니까 뭐 요즘은 여성분들도 많이 검은색을 많이 선호하시는데 차량 너무 깨끗하고 좋은 차량 같습니다. 일단은 개인적으로도 차가 너무 마음에 드는 차량입니다. 관심 있거나 이러시면은 전화 주시면은 친절 상담 해드리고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차량으로 한 번 더 찾아뵙겠습니다.